예, 하고 나면.
네, 그 다음에 그 다음에 하면 돼요.
경우인데
하나 서비스 그냥 해봐요.
서비스요?
네. 서비스야. 아니야, 서비스, 서비스. 빼, 빼, 빼.
어, 제가 너무 억울해.
안 되는 거야. 너무 힘주지 마시고. 하나. 시집 올 때보다 더 긴장하고 있다. 둘.
아까 그거 됐어야 돼.
아이. 아니, 하나. 그 다음에 구 번.
시범, 시범, 다시. 다시, 다시. 다시 시범. 어, 이건 시범이야.
병원이 화이팅!
세 개 넣는다면서요. 제가 세 개.
어, 세 개야, 세 개.
하나.
나도 하나밖에 안 넣었어, 됐어.
두 개.
내가.
야.